안녕하세요. 양평군 체조협회 지도자 김정입니다. 네, 오늘은 저랑 함께 볼 가지고 운동하실 건데요. 이런 말랑말랑한 공 아니어도 되고요. 그냥 집에 있는 탱탱볼, 애들 가지고 노는 탱탱볼 있잖아요. 그런 것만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볍게 서서 팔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양팔 벌려서 위에서 길어지면서 공을 옮겨볼 거예요. 위에서 이렇게 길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10개 하도록 할게요. 길어지면서 공을 다른 손으로 옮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 벌려주시고 위로 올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다시 뒤로 보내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런지로 하나, 여기 옆으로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서 10개 또 갈게요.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엔 옆으로 쫙쫙 뻗으면서 공 바꿔볼게요. 10개 똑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엔 다리 벌리시고 또 스쿼트로 가면서 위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이번엔 공으로 몸 척추를 트위스트 시키면서 이렇게 양쪽 갔다 오는 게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갈게요. 후, 후, 하나, 들이마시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후, 열. 네, 잘하셨어요. 이번엔 바닥에 놓고요. 발로 밟으실 건데요. 조금 탱탱볼 같은 경우는 바람을 좀 빼실 수 있어요. 빼셔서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눌러서 지그시 하나, 둘, 한쪽 발로 버티시면서 이쪽은 밸런스 잡으면서 꼭 눌러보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요런 식으로 한쪽은 밸런스 잡으시면서 많이 안 뛰셔도 되는데 저는 보여드리려고 좀 많이 높이 들었어요. 누르시는 것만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후, 열. 네, 이렇게 하면서 밸런스 잡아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앉아서 할 건데요. 앉아서 무릎을 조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손은 뒤에 지그시 내려놓으신데 어깨까지 같이 내릴 수 있도록 견갑골 하강을 골반에 꽂는다고 생각하시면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척추는 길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얘를 누르는 거예요. 누르고 풀었다가 누르고 풀었다가 이렇게 하면 화면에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허벅지 안쪽 근육 쓰시면서 10개 가도록 할게요. 후 내쉬면서 하나, 후, 둘, 시선은 정면 보시면서 셋, 턱은 당기시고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이번엔 발목도 똑같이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얘를 조였다가 풀었다가. 근데 발목만 쓰시는 게 아니고 허벅지 안쪽부터 발끝까지 안쪽 근육을 쓰시면서 조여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이번엔 누워서 복부 운동 같이 해볼 건데요. 누우셨으면 두 다리 tabletop 할 거예요. 여기서 공은 잡고 계신 상태에서 toe tap 양발로 해볼 거예요. 같이 내려갔다가 찍고 올라오시는 거예요. 네, 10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하나, 복부에 힘 주셔서 허리 아치가 무너지지 않게, 그리고 허리가 아프지 않게 복부 힘으로 내렸다가 올리시는 거예요. 셋, 그렇다고 무릎이 벌어지지 않아요. 무릎도 계속 유지해 주시면서 발목에 힘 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개 더. 열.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100 해볼 건데요. 처음에는 가볍게 이렇게 tabletop 자세에서 상체 후 올라와서 바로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올라갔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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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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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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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네, 복부에 조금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셨다면 이번엔 100 제대로 다리 뻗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 먼저 tabletop, 손 천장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후 하면서 같이 올라올게요. 들이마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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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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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tabletop 내려놓으실게요. 두 다리는 계속 안쪽에 힘을 주셔서 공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계속 길어지게 다리를 길게 늘려주시면 돼요. 이번엔 double leg stretch 갈 건데요. 역시 두 다리 tabletop 자세에서 두 다리 tabletop 자세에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올라올 거예요. 정강이 잡았어요. 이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길게 뻗었다가 돌아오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크게 서클 그리면서 정강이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마지막 길게 열. 잘하셨어요. 네, 땀이 이제 송글송글 나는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복부 시리즈 조금 더 가볼 건데요. 두 다리를 올렸다가 가능한 한 끝까지 내리는 거예요. 두 다리 tabletop에서 천장으로 뻗어볼게요. 매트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가실 수 있는 만큼 다시 올라올게요. 10개 갈게요. 후, 하나, 허리가 뜨지 않을 정도까지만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 안 그러면 허리에 무리가 가요. 후, 셋. 많이 내려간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복부가 버틸 수 있는 만큼까지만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 다섯, 허리가 뜨면 안 돼요. 여섯, 상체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곱, 후, 다리 길게 뻗으면서 여덟, 두 개만 더, 후, 아홉, 마지막 한 개 더, 열, 테이블탑. 네, 너무 잘하셨어요. 네, 요렇게까지가 한 세트예요. 그래서 다시 상체부터 10개씩 해서 한 세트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팔 벌려서 위에서 길어지면서 공을 옮겨볼 거예요. 위에서 이렇게 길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10개 하도록 할게요. 길어지면서 공을 다른 손으로 옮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 벌려주시고 위로 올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다시 뒤로 보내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런지로 하나, 여기에 호흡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서 10개 또 갈게요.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엔 옆으로 쫙쫙 뻗으면서 공 바꿔볼게요. 10개 똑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엔 다리 벌리시고 또 스쿼트로 가면서 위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이번엔 공으로 몸 척추를 트위스트 시키면서 이렇게 양쪽 갔다 오는 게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갈게요. 후, 후, 하나, 들이마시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후, 열. 네, 잘하셨어요. 이번엔 바닥에 놓고요. 발로 밟으실 건데요. 조금 탱탱볼 같은 경우는 바람을 좀 빼실 수 있어요. 빼셔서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눌러서 지그시 하나, 둘, 한쪽 발로 버티시면서 이쪽은 밸런스 잡으면서 꼭 눌러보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요런 식으로 한쪽은 밸런스 잡으시면서 많이 안 드셔도 되는데 저는 보여드리려고 좀 많이 높이 들었어요. 누르시는 것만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후, 열. 네, 이렇게 하면서 밸런스 잡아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앉아서 할 건데요. 앉아서 무릎을 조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손은 뒤에 지그시 내려놓으시는데 어깨까지 같이 내릴 수 있도록 견갑골 하강을 골반에 꽂는다고 생각하시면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척추는 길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얘를 누르는 거예요. 누르고 풀었다가 누르고 풀었다가 이렇게 하면 화면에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허벅지 안쪽 근육 쓰시면서 10개 가도록 할게요. 후 내쉬면서 하나, 후, 둘, 시선은 정면 보시면서 셋, 턱은 당기시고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이번엔 발목도 똑같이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얘를 조였다가 풀었다가. 근데 발목만 쓰시는 게 아니고 허벅지 안쪽부터 발끝까지 안쪽 근육을 쓰시면서 조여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이번엔 누워서 복부 운동 같이 해볼 건데요. 누우셨으면 두 다리 tabletop 할 거예요. 여기서 공은 잡고 계신 상태에서 toe tap 양발로 해볼 거예요. 같이 내려갔다가 찍고 올라오시는 거예요. 네, 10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하나, 복부에 힘 주셔서 허리 아치가 무너지지 않게, 그리고 허리가 아프지 않게 복부 힘으로 내렸다가 올리시는 거예요. 셋. 그렇다고 무릎이 벌어지지 않아요. 무릎도 계속 유지해 주시면서 발목에 힘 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개 더. 열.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100 해볼 건데요. 처음에는 가볍게 이렇게 tabletop 자세에서 상체 후 올라와서 바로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올라갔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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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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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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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네, 복부에 조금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셨다면 이번엔 100 제대로 다리 뻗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 먼저 tabletop, 손 천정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후 하면서 같이 올라올게요. 들이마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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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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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tabletop 내려놓으실게요. 두 다리는 계속 안쪽에 힘을 주셔서 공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계속 길어지게 다리를 길게 늘려주시면 돼요. 이번엔 double leg stretch 갈 건데요. 역시 두 다리 tabletop 자세에서 두 다리 tabletop 자세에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올라올 거예요. 정강이 잡았어요. 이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길게 뻗었다가 돌아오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크게 서클 그리면서 정강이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마지막 길게 열. 잘하셨어요. 네, 땀이 이제 송글송글 나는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복부 시리즈 조금 더 가볼 건데요.
두 다리를 올렸다가 가능한 한 끝까지 내리는 거예요. 두 다리 tabletop에서 천장으로 뻗어볼게요. 매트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가실 수 있는 만큼 다시 올라올게요. 10개 갈게요. 후. 하나, 허리가 뜨지 않을 정도까지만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 안 그러면 허리에 무리가 가요. 후. 셋. 많이 내려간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복부가 버틸 수 있는 만큼까지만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 다섯, 허리가 뜨면 안 돼요. 여섯, 상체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곱, 후, 다리 길게 뻗으면서 여덟, 두 개만 더, 후, 아홉, 마지막 한 개 더, 열, tabletop. 네, 너무 잘하셨어요. 네, 이제 마무리 스트레치 할 건데요. 공을 옆에 두신 상태에서 손 천장으로 쭉 뻗어서 길게 옆구리 늘려줄게요. 길어졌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길어집니다. 올라올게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길게 손 쭉 뻗어서 포물선 그리면서 옆구리 쭉 늘려주고 올라올게요. 한 번 더 후 올라올게요. 네. 오늘은 상체 조금 힘드실 수 있고 복부 조금 아프실 수 있어요. 당기실 때는 이렇게 mini swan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마 쪽에 두신 상태에서 코끝에 공을 굴려주신다는 느낌으로 후 이렇게 mini swan 올라오셨다가 후 다시 내려가시는 거예요. 다시 코끝으로 공을 굴린다는 느낌으로 코를 밀면서 올라옵니다. 복부랑 엉덩이 힘 꽉 주신 상태에서 다시 내려갑니다. 길어지면서. 그리고 차일드 포즈로 조금 쉬시는 거예요. 요렇게 쉬시면서 릴렉스 시켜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땀 좀 나셨을까요? 네, 이제 선선한 가을인데요. 이때 운동하기 너무 좋은 계절이에요. 이때 열심히 빼시면 겨울 한철 너무 건강하게 나실 수 있고 그 다음 여름철까지 이 운동 유지하시면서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